안녕하세요. 동네점집 에디터 D입니다. 벌써 뜨거웠던 8월의 마지막 주네요. 이웃님들께서도 8월 마무리 잘 해나가고 있으신가요? 이웃님들, 요즘 유행하는 플랜테리어를 아시나요? 플랜테리어는 식물을 활용한 실내 인테리어라는 뜻으로 식물과 인테리어의 합성어입니다. 식물을 키우는 것만으로 인테리어 효과뿐만 아니라 풍수지리적으로도 좋은 기운을 상승시킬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풍수지리적으로 입구 또는 현관에 관엽식물을 두면 흉한 기운을 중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웃님들께 집안 또는 사업장에 두면 풍수지리적으로도 좋은 기운을 주는 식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식물은 집안 또는 영업장, 사무실 등에서 간편하게 키울 수 있는 식물 위주로 알려드릴 테니 이웃님들께서 필요하시다면 구입도 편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이름에서부터 이미 금전이란 단어가 눈에 띄죠? 맞습니다. 소위 돈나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러다 보니 금전수의 꽃말도 번영, 부귀, 재물을 의미합니다. 그만큼이나 개업식의 선물로도 많이 하는 식물입니다. 금전수는 커가게 되면서 엽전이 주렁주렁 달린 모양이라 풍수지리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북돋아주며 특히 정화의 의미가 강하니 공기 정화뿐만 아니라 침체되어 있는 에너지 정화에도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전수의 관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금전수는 키우는 방법이 어렵지 않아 초보자들도 쉽게 키울 수 있으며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선물로 좋습니다. 직사광선이 아닌 볕을 잘 쬐어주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두 번째, 녹보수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녹보수는 소위 대박나무라고 불리는 녹색 보석나무의 줄임말입니다. 녹보수의 꽃말은 재물, 행운, 행복이며 풍수지리적으로는 금전운을 불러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가장 희망하고 이루고 싶은 목표 세 가지가 이미 녹보수의 꽃말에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녹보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잎과 줄기가 커져 특히 공기정화에 탁월하여 사업장이나 가정에서 모두 좋은 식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녹보수의 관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녹보수는 열에 강하지만 추위에는 약합니다. 특히나 반음지에서도 견딜 만큼 자생력이 강하며 겉흙이 말랐을 때 충분한 양의 물을 주면 됩니다. 세 번째, 행운목입니다. 행운목은 소위 럭키트리라고 불리는 식물입니다. 행운목의 꽃말은 황금 같은 행운이라고 해요. 행운 중에 최고의 행운을 표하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풍수지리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불러줍니다. 행운목은 습도 유지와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 실내에 두면 좋은 식물입니다. 행운목과 관련된 속설 중 행운목에 꽃이 피면 만사형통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큰 행운이 다가온다. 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꽃이 피는 주기가 최소 7년이라고 하니 행운목의 꽃을 보기는 힘들지만 그 주기가 정해져 있지 않고 관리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니 우리 함께 행운을 가져오는 꽃을 피우기 위해 행운목을 길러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행운목의 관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관리가 편하고 키우기가 매우 쉽다고 소문날 정도로 잘 자라는 식물인 행운목은 보통 수경재배로 키우지만 뿌리가 나오면 흙으로 옮겨 심어주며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흙을 촉촉하게 유지만 해주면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네 번째는 파키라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지요? 파키라는 외국에서 머니트리라고 불립니다. 파키라의 꽃말은 행운입니다. 복을 상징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으며 풍수지리적으로 금전운을 부르는 식물입니다. 파키라는 공기정화에 뛰어나며 음이온이 방출되어 실내에 두면 좋은 식물입니다. 예로부터 파키라를 집안에서 키우거나 영업장에서 키우게 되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린다고 하여 계약이 성사가 되거나 금전적으로도 좋은 소식이 들리는 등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니 파키라를 키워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마지막으로 파키라의 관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파키라는 형광등 빛만으로도 잘 자라며 흙이 바짝 말랐을 때 충분한 양의 물을 주면 됩니다.
그럼 저는 식물을 키우기 어려운 조건이에요 라고 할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생명력이 없는 식물은 풍수지리적으로 도움되지 않아 실내에는 죽은 나무, 조화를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상징적으로 그림, 사진 등 액자로 걸어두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그림, 사진 등 액자로 실내에 두기 좋은 것을 알려드릴게요. 밝은 희망과 재물, 복을 유도하는 해바라기 꽃과 부와 풍요를 의미하는 잉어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돈 들어오는 행운을 상징하는 말편자와 생기를 불어주는 거북이, 액을 막아주는 잉어와 복어 등 나무 모양으로 만들어서 시중에 많이 보여지고 있으니 함께 두셔도 좋습니다. 마무리로 그렇다면 식물을 키우는 것이 우리에게 왜 도움이 될까요? 식물은 자생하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어 주위에 두면 에너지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여 없애주고 좋은 기운을 발산시켜주며 정화의 의미를 크게 가지고 있어 식물을 키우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식물의 크기는 사람보다 작은 사이즈여야 풍수지리적으로 좋으니 참고하셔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이웃님들에게 오늘 이야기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